내가 세금 내고 모은 돈, 가족 간 계좌이체가 증여라고 또 세금 떼가면 억울한데요. 가족 간 계좌이체, 누구는 괜찮다, 누구는 다 걸린다 해서 헷갈리시죠? 이십 년 넘게 이천 건 이상 세금 문제를 다뤄본 경험에 비춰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족 간 계좌이체 현금 출금으로 증여세 세무조사 받을까 걱정되시죠? 증여세뿐만 아니라 종합소득세 세금 폭탄까지 발생할 수 있는데 이를 피할 현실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계좌이체 현금 출금하면 증여세 세무조사 받을까요? 항상 그런 것은 아닙니다. 다만 제가 말씀드릴 두 가지 상황이 예상된다면 세무조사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때도 미리 대비하면 적은 금액의 세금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첫째, 부동산 취득과 같은 자산 취득 예정인 경우, 두 번째는 증여자인 부모님이 연세가 많으신 경우입니다. 먼저 부동산, 아파트, 주식과 같은 자산 취득 예정인데 돈이 부족하다. 그러면 이때는 세금 전혀 안 낼 수는 없습니다. 다만 줄일 수는 있습니다. 가족 간 계좌이체 때 증여세를 과세하지 않는 증여재산 공제, 배우자 육억 원, 자녀 오천만 원까지는 증여세 신고를 하고 부족한 자금은 차용증을 작성하는 것입니다. 국세청은 세무조사를 막 하는 것이 아니라 세무조사 사유가 있어야 합니다. 가족 간 계좌이체가 걸리는 대표적인 사유가 자산취득자금조사, 즉 증여세 세무조사입니다. 본인 소득 대비 자산취득 건수가 많고 금액이 크다면 자금출처 세무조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세무조사 받고 가산세까지 추징당하는 것보다 증여세 신고나 차용증 작성으로 자금 출처를 명확히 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국세청에서 경험한 사례 중에는 아내가 부동산을 취득했는데 자금 출처가 소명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금 출처 세무조사가 시작되었고 남편으로부터 증여받았다. 그런데 남편이 사업소득을 누락해서 신고한 것입니다. 아내는 증여세 세무조사, 남편은 종합소득세 세무조사까지 이루어져 증여받은 자산가액과 비슷한 금액의 세금이 부과되었습니다. 이런 경우 세금을 전혀 안 낼 수는 없지만 배우자 증여재산공제 육억 원을 활용하고 차용증을 작성해 두었다면 자금 출처가 소명되기 때문에 세무조사까지 확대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 사건에서 납세자는 남편과 작성한 차용증을 증거로 제출했습니다. 그러나 원금과 이자 상환 내역이 전혀 없어 차용이 아닌 증여로 인정되었습니다. 본인이 일군 재산과 부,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자는 것이 아니라 가족들을 위한 것인데 증여라고 보고 세금까지 떼어가면 일할 기운이 나지 않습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하냐?
증여재산 공제가 인정되는 배우자 육억 원, 자녀 오천만 원까지는 이를 활용하고 낮은 증여세율이 적용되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구간은 증여세 신고를 하고 또 부족한 자금은 차용증을 작성해서 자금 출처 조사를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국세청은 세무조사를 시작하기 전에 납세자에게 해명자료 제출을 요청하기도 하는데요. 증여세 신고도 했고 차용증도 작성되어 있다면 자금 출처가 소명되어 증여세 세무조사까지 확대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때 주의할 것은 차용증 작성은 사후 원금 상환이 중요합니다. 국세청은 부채 사후관리라는 것을 합니다. 이는 원금이 상환되는 것인지 확인하겠다는 것인데요. 매월 매분기 일정액을 원금 상환하여 금융거래 내역으로 증빙을 구비해 두시기 바랍니다. 사업하기 힘들고 내가 아끼고 투자해서 불린 자산을 가족 간 계좌이체 잘못했다고 세무조사하고 세금까지 추징하면 억울합니다. 자산취득 자금 출처 해명이 예상된다면 세무조사까지 가지 않고 해명자료에서 끝날 수 있도록 증여세 신고하고 차용증을 작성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게 적은 비용으로 세금 폭탄을 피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다음으로 부모 자식 간 계좌이체가 상속세 세무조사로 걸리는 경우를 알아보겠습니다. 가족 간 계좌이체가 걸리는 대표적인 사례는 앞에서 말씀드린 자금 출처 조사, 그리고 부모님 돌아가신 후 상속세 세무조사 과정입니다. 상속세 신고 대상은 반드시 세무조사를 하는데요. 상속세 세무조사 과정에서 과거 십 년치 금융거래 내역을 살펴봅니다. 이때 부모 자식 간 계좌 이체 내역이 걸리게 됩니다. 증여하시는 분이 연세가 많다면 증여재산 공제를 활용하고 증여세 신고를 하거나 차용증을 미리 작성해 두어야 상속세 세무조사 때 해명이 가능합니다. 안타까운 사례가 있었는데요. 부모님 돌아가신 후 상속세 세무조사가 나왔는데 세무조사 과정에서 몸이 아픈 자녀에게 현금 이체한 거래가 여러 건 나온 겁니다. 물론 돈 받을 때 세금을 신고하지 않아서 증여세를 과세하고 또 해당 금액을 상속재산가액에 가산해서 상속세까지 추가로 부과했습니다. 납세자는 빌린 돈이다, 또 내가 과거에 드린 돈 되돌려받았다고 주장을 했지만 객관적인 증빙이 없어서 세금이 취소되지 않았습니다. 부모가 마음에 걸린 자녀에게 더 주는 것에 세금을 부과하는 것이 맞는지 의문인데요. 그래도 세법이 그러니 여러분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고 미리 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상속세 세무조사 때 돌아가신 분 십 년치 계좌이체 내역을 보는데 상속인들이 소명을 하지 못하면 증여세, 가산세까지 부과합니다. 증여가 아닌 빌린 돈으로 인정받으려면 차용증을 작성해야 되는데, 그러면 차용증 아무렇게나 작성해도 되냐? 네, 아무렇게나 작성해도 됩니다. 다만 팁을 드리자면 내용 중에 이자와 원금은 언제까지 상환한다는 내용이 있으면 좋습니다.
차용증 작성보다 더 중요한 것은 차용증 내용과 일치하는 객관적인 금융거래 내역입니다. 이때 매월 또는 매분기 원금 상환 내역이 필요합니다. 납세자들이 상속세 세무조사 과정에서 차용증을 작성하는 사례들이 있어 차용증을 못 믿겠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차용증 작성 시 인감증명서를 첨부하고 간인까지 하면 더 좋습니다. 부모님 연세가 많으시다면 세무조사까지 가지 않고 해명자료 제출로 끝날 수 있도록 증여세 신고하고 차용증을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부모님들도 증여를 하실 계획이라면 건강하실 때 미리미리 하시고, 아니면 돌아가신 후 자녀들이 다투지 않도록 다 쓰고 가시는 것도 좋습니다. 사업과 일상생활에서 안정감이 중요한데요. 사업하기 바쁘고 열심히 이룬 재산 관리하기도 어려운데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다면 관련 전문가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여러분의 세금 문제 예방하고 해결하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게 복잡할 수도 있는데요. 나중에라도 가족 간 계좌이체할 일이 있다면 주변 세무사님이나 저에게 문의하신 후 처리한다면 세금, 세무조사 걱정 없이 사업과 일상생활에 전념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